네, 2022년 9월의 마지막 날 9월 30일입니다. 이제 제주에 온 지 9월 8일 날 제주에 왔으니까 거의 이제 한 달이 다 되어 가고, 처음에 이 제 마음가짐은 할 게 너무나 많아서 너무나 바빠서 첫날부터 가슴 설레임을 계속 가지고 움직이고 한 열흘 동안, 한 보름 동안 정신없이 다니다가 지금쯤 되니까 조금 쓸쓸해지기도 하고요. 그리고 혼자 있는 게 현타가 왔다 그러나요? 혼자 있는 게 느껴지면서 어저께는 처음으로 이 밥을 한번 저 혼자 가서 혼밥 했습니다. 사 먹었는데 제주도에는 유명하게 칼치찌개라든지 고등어 조림이라든지 그리고 돼지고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음식점마다 1인분 되는 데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갑자기 현실이 다가오는 겁니다. 야, 이거 혼자가 참 힘들구나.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바닷가를 보면서 너무너무 아름답고, 그리고 처음에 오면서 너무 감정적으로 격하고, 그리고 이 자연을 보면서 그 경이로움을 느꼈던 이러한 제주의 아름다움도 어떻게 보면 조금은 식상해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. 어저께 사려니 길을 갔다가 사려니 길에서 이 사려니 숲은 사실은 전국에서 빼놓을 수 없는 엄청난 뛰어난 관광지입니다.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라산을 다 탐방하고 항상 바다를 보다가 이 사려니 숲길을 들어가니까 관광객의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이 감동을 받을지언정 제가 한 달 정도 있다 보니까 아, 이건 그렇게 큰 감명 깊게 오지는 않더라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어느새 제주에 좀 많이 익숙해졌구나라는 것을 느꼈습니다. 그래서 어제 사려니 길을 10km를 주파를 하고 오늘은 집 바로 앞에 있는 하예동 마을로 와서 조깅을 합니다. 조깅을 하는데 여기 보면은 이 갯각이라는 주상절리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부터 논짓물까지 왕복으로 한 2km가 되는데 2km 왕복에서 한 4km를 갖다가 조깅으로 이제 뛰어봤습니다. 그래서 이 올레길을 계속 걷다가 또 등산을 하다가 이렇게 뛰어보는 거는 그야말로 오랜만입니다. 아까 말씀대로 다시 한 번 더 살짝 돌아가면은 조금 이 지겨움을 뭔가 새로운 것으로 탈피해 보고자 해서 내일하고 모레는 좀 더 다른 낚시를 한번 즐겨보기로 합니다. 왜냐하면 다음 주에는 날씨가 조금 안 좋아서 아무래도 낚시하기는 좀 별로 안 좋은 날씨라서 다음 주에는 그동안 잘 가지 못했던 골프장을 다시 한번 찾아보기로 하고요. 내일하고 모레는 낚시를 갑니다. 이 낚시를 가는데 갯바위 낚시보다는 조금 더 깊게 타이라바라고 하는 선상 낚시하고 그리고 이제 흘림 낚시를 지금 예약을 해두고 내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좀 다른 거죠. 그래서 상당히 기대도 되고 조금 이제 가슴 두근거림이 다시 한번 찾아왔다고나 할까요. 그래서 이 해안가는 이렇습니다. 그래서 조깅하기 너무나 좋은데 이제 너무 밝은 햇빛 아래서 하다 보니까 좀 따갑기도 합니다. 그래서 논짓물에서 이 갯각이라는 이 그 절벽까지는 한 2km 정도가 되고, 여기가 논짓물입니다. 이 논짓물은 이 하예동 마을의 용천수가 솟아 올라와서 여기서 이제 주로 수영을 합니다. 그래서 이쪽에도 수영을 하고 여기서도 요 뒤에 수영하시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. 그래서 수영하기에는 참 적절한 장소입니다. 그래서 바다를 보면서 수영을 하고, 여기는 민물이 되겠죠. 용천수이니까. 그래서 몇몇 분이 수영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이제 이쪽에는 모르지만은 제가 이 논짓물에 이렇게 그 사진을 찍고 밑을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뭐 고기들이 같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고기들이 같이 있고, 그리고 그 앞에는 이 돌돔 벤치 새끼도 조그만 것들이 있고, 그래서 고기들하고 같이 유영할 수 있는데, 그렇게 보시다시피 그렇게 깨끗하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물이 흐르긴 흐르지만은 그렇게 깨끗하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논짓물은 한 번쯤 여러분들 가셔서 수영할 수 있는 장소니까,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여기를 지나가지는 않습니다. 올레길의 한 부분이기도 하니까요. 그래서 조금 더럽죠. 근데 아까 같은 좀 멀리 있는 그 논짓물은 그래도 깨끗한 편입니다. 이쪽은 좀 깨끗한 편입니다. 여기에서 수영하시는 분도 있고 수영하는 친구들 몇몇이 보입니다만은 많지는 않습니다. 자, 그래서 요 제가 사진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내일 낚시가 기대됩니다.